그래서 이제
1,000원씩 더 받기네.
그럼 저희가 이제 매일 공연마다 마지막 곡의 세레머니로 항상 하는 것이 있어요. 마이크를 내리고 이제
정지찬 씨가 상의를 탈의하고.
박원 씨는 네. 그 얘기를 하니까 사진을 자꾸 찍으시네요. 그래서 이제 마이크를 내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번 공연이 조금 더 가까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가까이 가는 시간을 마지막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기타도 제가 뽑고 마이크도 이제 내리겠습니다. 제 목소리 뒤에도 들리세요? 네, 이제는 모두 다 조용.